네, 안녕하세요. 나경남 기자입니다. 저는 오늘 6월 2일이고요. 오늘 6월 2일은 제가 좋아하는 이탈리아의 공화국 선언, 네, 공화국 선포 기념일입니다. 그 기념일 행사를 이탈리아 대사관의 대사님께서 거주하고 계시는 대사관저에서 진행을 하고요. 저 지금 대사관저에 들어와 있습니다. 저는 이탈리아 문화원에서 이탈리아 어학 수업을 듣고 있는 관계로 초대를 받았습니다. 작년에도 제가 한번 대사관저 초대를 한번 받았었는데 이탈리아를 옮겨놓은 그 느낌. 그 대사관저는 엄밀하게 말하면 이탈리아 땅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탈리아에 있는 중입니다. 이탈리아 기념일 행사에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셨고요. 약 1,000명 정도가 오신다고 들었는데 내빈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고 다양한 먹거리들 그리고 제품들, 심지어는 모터사이클하고 그리고 자동차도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살짝 둘러볼게요. 같이 보시죠. 네, 여기 지금 하이 스트리트 이탈리아 가로수길에서 운영하고 있는 일종의 이탈리아 홍보관인데요. 기업 홍보관이기도 하고 물건을 판매하고 있기도 합니다. 여기 강남구 가로수길 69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다양한 먹거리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 여기 Top Italian Restaurant 2023년도에 한국에서 서울에 있는 Pizzeria 오가 감베로 로소 인증을 받았어. 감베로 로소는 우리가 알고 있는, 흔히 알고 있는 그 뭐죠? 미슐랭 가이드처럼 이탈리아에서 맛집들을 소개하는 굉장히 공신력 있는 그런 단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내에서도 이렇게 들어와서 먹거리들, 모르타델라 이런 것들 즐기실 수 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탈리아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젤라또 아니겠습니까? 젤라또, 와, 오리지널 이탈리아 젤라또가 그득그득. 여기는 조 젤라테리아라고 하네요. 네. 요런데 나중에 또 가봐야겠어요. 그리고 이쪽은 식재료들 판매하시는 카푸토하고 배수, 그리고 토마토 캔 요런 거 저 가져다가 피자 만들 때 혹은 파스타 만들 때 넣어 먹으면 엄청 맛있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그 에밀리오라고 해서 소프트 드링크라고 하는데 발사믹이래요. 근데 보시다시피 알코올도 없고 설탕도 없고 발사믹 에이드, 발사믹으로 만든 음료수인데 진짜 맛있습니다. 깜짝 놀랐어. 너무 맛있습니다. 이쪽에 또 여기 그쵸, 이탈리아 국경일 기념으로 만들어져 있는 거. 이쪽에서 다양한 제품들 항공운송으로 올리브오일이랑 이런 것들도 취급하시나 보네요. 예, 요렇게. 이쪽에 있다. <gasps> 우와, 굉장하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쪽은 커피가 들어와 있죠. 카페 모리나리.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이탈리아 내에서 제일 흔하게 볼 수 있는 카페 제품들이기도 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탈리아 역이라던가 아니면 바르에서도 많이 판매하고 있는 걸 봤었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칸투치 이런 것들 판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 먹어볼 수 있게 해주셨어요. 굉장히 맛있겠다. 또 먹어봐야지. 쪽도 Pizzeria, 예, 피자집이죠. 피자집인데 보시면 이렇게 신선한 이탈리아 식자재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탈리아 포르노. 포르노는 화덕이란 뜻입니다. 예. Pizzeria 달 포르노. 이쪽에서도 이따가 다양하게 먹거리들 준비해 주실 것 같아요. 이쪽에다 오븐도 준비되어 있고 하니깐요. 야, 여기 생면 파스타 너무 좋은데 또 다양한 거 또 보러 갈게요. 바깥에 더 많거든요. 저 VIP들의 그 뭐랄까요, <laughs> 네, 초상권을 침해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들고 있는데, 여기는요, 저 예전에 한번 가본 적 있습니다. Pizzeria 마리오네. 이거 성수동에 있었나? 예전에 갔었는데 우리 다 같이 갔었는데 정말 너무 맛있었고요. 여러분들께도 되게 추천드리는 맛집입니다. 여기서도 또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또 뭐가 있나요? 거의 대부분이 맛집들이네요. 여기, 이게 지금 피체리아 델 포폴로. 인기 있는 집이네. 유명한 집이다. 이쪽에서도 지금 준비되어 있는데 저런 거 보이시나요? 이탈리아 컬러의 박스. 이탈리아 컬러라는 게 결국엔 피자 마르게리타의 색깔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런 부분들. 또 다른 데 볼게요. 네, 여기도 pizzeria입니다. Pizzeria 루카네. 예, 이렇게 지금 마르게리타를 만들어서 제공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다 이렇게 재료들도 이탈리아에서 공수한 오리지널 제품들 사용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또 다른데. 네, 여기는 누오바 이탈리아입니다. 누오바 이탈리아 예전에는 그 뭐였지? 이름이 다른 이름이었는데 이름이 바뀌었어요. 굉장히 맛있는 <laughs> 것들을 많이 제공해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여기 파르미지아나, pane di 알타무라 이런 것들 들어와 있고, 이런 것들도 이렇게 네, 자르는 것까지 다 갖고 오셨네요. 저 안쪽에서는 또 뭐가 끓고 있어요. 네. 보여주신다고. 라구
오늘은 요거 폴페테를 작은 샌드위치 만들어가지고
아볼페테를. 감사합니다.
Polpette, 지금 미트볼 같은 건데요. 저거를 이제 샌드위치에 껴서 주신다고 하고, 단골 손님 중에 하나입니다. 일리커피. 일리커피는 제가 수업 듣고 있는 이탈리아 어학원에서 수업에서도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일리커피, 캡슐 커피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있죠. 이탈리아를 아무 데서나 맛볼 수 있게 해주는 일리커피입니다. 일리커피. 네, 이쪽은 지금 다양하게 와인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아요. 끼안티 와인부터 손쉽게 즐길 수 있는 라거 beer네요. 이거는 맥주고, 끼안티 와인들, 끼안티 지역 와인들이 지금 쭉 들어와 있는 것 같네요.
제가 여기서 지금 바로 따라.
굉장히 다양해요. 네, 가볍게 즐길 수 있는 끼안티 클라시코, 제일 흔하게 볼 수 있는 피치니 같은 것도 많이 만나보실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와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와인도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네, 이번 이탈리아 국경일 행사의 가장 하이라이트 중에 하나가 아마 이 람보르기니의 레부엘토인 것 같습니다. 레부엘토 인기가 엄청 좋아요. 지금 사람들 얼굴 안 나오게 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데 레부엘토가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와, Lamborghini가 전시가 될 정도라니 대단하죠? Lamborghini가 대사관저에 어떻게 들어왔는지 잘 모르겠네요. 네. 근데 Lamborghini뿐만 아닙니다. 탈 것은 이거 말고 한 대 더 들어와 있습니다. 람보르기니 레부엘토, 그리고 한 대 더 보러 가시죠. 이탈리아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두카티가, 이탈리아 국가 기념일을 기념해서 지금 멀티스트라다 V4S가 전시가 들어왔습니다. 두카티가 전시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 자유롭게 사진 촬영할 수 있게 해주셨는데 아무래도 다들 좀 이렇게 수줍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이 멀티스트라다 V4S가 오늘 행사에 들어왔음을 제가 알려드립니다. 네, 여기 이탈리아 땅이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이탈리아 국기가 나부끼고 있고, 자, 여기 있습니다. Festa della Repubblica, 이탈리아 공화국의 축일. 그러니까 festa는 아시다시피 페스티벌, 축제를 얘기하고, della는 무엇 무엇에 읽고, 그러면 Repubblica 공화국이라는 뜻입니다. 이탈리아 공화국의 축일, 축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Giugno는 밑에 giugno라고 써있죠. 이 giugno는 6월을 뜻하고 위에 숫자 2가 6월 2일을 뜻합니다. 네, 요렇게 지금 전광판이 있고, 지금 보이시는 이쪽 단상에서 있다가 우리 대사님께서, 에밀리아 가또 주한 이탈리아 대사님께서 아마 축일 선포를 하실 것 같습니다. 축일이라고 얘기하면 맞나? <laughs> 네, 아무튼 이따가 또 건배하고 할 것 같은데요. 저도 이제 이 잠깐 전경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네. 아, 이게 참. <laughs> 네, 요렇게 지금 대사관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대사관저는 축제의 장입니다. 네, 제가 또 많은 것을 보여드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아마 배터리가 없어서 여기까지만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요런 행사가 있다. 그리고 이탈리아는 생각보다 우리한테 가까이 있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Fratelli d'Italia, l'Italia se desta, dell'elmo di Scipio se cinta la testa, dove la vittoria le porga la chioma che schiava di Roma e Dio la creò. Fratelli d'Italia, Italia si desta, l'elmo di Scipio si cinta la testa, dov'è la vittoria le porga la chioma che schiava di Roma e Dio la creò. Stringiamoci a corte, siam pronti alla morte, siam pronti alla morte, l'Italia chiamò. Stringiamoci a corte, siam pronti alla morte, siam pronti alla morte, l'Italia chiamò, sì.
감사.